옆에 앉아. 주걱 좀 줄래?
야, 나 걸캅스 봤다 어제? 재밌어? 야, 재밌냐? 존나 재밌어. 어제 자리 없어서 씨발 못 봤다. 야, 진짜 제일 웃겼어. 내가 지금까지
왜 이래 열심히
야, 걸캅스 재밌다. 걸어가자고. 걸어가자고 하고 싶어. 야, 걸캅스 스포해줄까?
조용, 조용, 조용.
네 스타일이지. 나 스포해줄게. 하지마.
쟤들 왜 저래?
스포해줄게.
자, 카스타드 크림하고 우유하고 비율 잘 들어.
네.
얼마일 것 같아? 너네들 1000g에 얼마 넣었어? 350이지? 그러면은 제 비율은 10대 3이야. 그러면 집에서 만약에 해 먹으려면은 마트나 이런 데 가면 저거 있어 없어? 요즘은 있어. 있기 때문에 우유하고 섞으면 사용할 수 있는데 비율은 그 뒤에 보면은 정확하게 적혀져 있어. 그걸 지키면 돼. 얘도 보면은 저 뒤에 보면은 정확하게 그 비율이 적혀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된다. 그리고 저걸 조금 더 맛있게 먹으려면 뭐 넣으면 돼?
쌀땅. 바닐라.
바닐라.
그렇지. 그런 향 종류를 집어넣으면 돼. 술도 집어넣어도 되고 향도 집어넣어도 되고 또 뭐 집어넣으면 돼?
집에는 이제 소주 집어넣어야지.
내 사랑.
레몬즙 같은 경우 있지. 그리고 쌤 사랑도 조금 집어넣으면 맛있어요.
네, 와인 있잖아.
보통 10대 3인데 처음에는 쟤네들 보면 처음에 보면은 믹스 제품이야. 그러면 처음에는 그냥 섞어 놓기만 하면 돼. 대신 다음에 사용할 때 내가 어떻게 해야 돼? 열심히 저어가지고 사용을 하면 돼. 이 대기가 만약에 되다 그러면은 뭘 줄이면 돼?
소주.
안에 들어가는 카스타드 믹스를 줄이면 되고, 만약에 조금 내가 질게 먹고 싶으면은 우유량을 조금 더 늘리면 돼. 그런다고 무한정으로 늘리는 건 아니다. 그리고 지금 보면은 카스타드 크림이 600 몇 그램 적혀져 있지. 610g에 30이야? 610g이지. 시험장 가면 이거보다 훨씬 적게 준다. 근데 왜 적게 주는가 하면은 안에 집어넣어 충전해 가지고 하는 게 20개 밖에 안 돼. 20개에 안에 몇 그램씩 들어가는가 하면 30g씩 들어가. 그러면